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옥상 공간을 활용해 딸기를 키우고 싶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이 많죠? 이번 영상에서는 플라스틱 화분을 이용해 아주 간단하면서도 수확량이 높은 딸기 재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딸기 묘목을 얻기 위해 저는 충분히 익고 성숙한 딸기를 직접 사용합니다. 소량의 꿀을 넣고 그 안에 딸기를 잠시 담가둔 후 파종합니다. 이렇게 하면 딸기가 영양분을 더 잘 흡수하고 해충과 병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와 함께하는 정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 묘목을 키우는 화분은 집에 있는 화분을 활용해 키우고자 하는 묘목수에 맞게 준비하면 됩니다. 화분에 흙을 적당히 넣고 꿀에 담가둔 딸기를 칼로 잘라 흙 위에 올려줍니다. 그 위에 얇게 흙을 덮고 물을 살짝 주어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면 됩니다. 딸기는 그대로 먹을 수도 있고 주스나 스무디, 잼, 건조 과일로 만들거나 케이크, 요거트, 사탕 등 다양한 디저 이런 플라스틱 화분은 먼저 열풍기를 이용해 배수 구멍을 뚫어 딸기가 물에 잠기지 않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삼각고리를 이용해 화... 안녕하세요. 우리와 함께하는 정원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려요.
가정에서 사용하던 물건을 재활용하면 비용을 줄이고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버려진 생수병을 이용해 부엌에서 나오는 유기비료를 담는 액체 비료통은 아래쪽에 영양분이 배출될 수 있도록 열풍기로 작은 구멍을 뚫고 윗부분을 잘라 비료를 넣기 쉽게 만듭니다. 부엌에서 나오는 유기비료를 활용하면 식물이 처음부터 충분한 에너지를 갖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영양 드링크와 같아서 식물이 건강하게 자라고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게 합니다. 따라서 토양을 준비할 때는 영양이 풍부하고 환경에 정원을 사랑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모종을 심은 지 십 일이 지나자 딸기 묘목이 건강하게 자라 푸르게 변했습니다. 이제 이 시점에서 고정 화분에 옮겨 심어주면 더욱 잘 심을 때는 잎이나 줄기가 부러지거나 뿌리 흙이 깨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후 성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뿌리가 흙에 잘 덮이도록 적당히 흙을 덮어 이 상한 토마토는 쉽게 분해되고 영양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잘게 잘라 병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딸기가 건강하게 자라고 열매를 잘 맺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영양. 적당한 양의 꿀을 물에 섞어 식물 전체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식물이 초기에 영양분을 잘 정원을 사랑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딸기는 생육기간이 짧은 식물로 심은 지 약 한 달이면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고 병충해를 제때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관리하면 꽃도 많이 피고 열매도 풍성하게 맺힙니다. 열매를 키우는 동안 오랫동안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저는 각 딸기나무에 지렁이 분퇴비를 사용합니다. 이 퇴비는 천천히 흙 속으로 스며들어 꾸준히 영양분을 고... 또한 저는 영양이 풍부한 생선을 이용해 만든 생물학적 액체 비료를 사용합니다. 이 비료는 식물이 빠르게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게 도와줄 뿐 아니라 딸기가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기 시작하는 시기에는 해충이나 병충해가 쉽게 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강을 물에 섞어 딸기 잎과 꽃 전체에 골고루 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병충해를 예방할 뿐 아니라 정원을 사랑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잘 익은 딸기를 함께 즐겨보세요. 정말 먹음직스럽죠? 이제 가족을 위한 딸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집에서 버려지는 물건들을 활용해서 직접 딸기를 키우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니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정원을 사랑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남겨주세요.